어이, 로봇팔 벗는데 정말 어우 죽는 줄 알았네. 어우, 그거 왜 이렇게 안 벗겨지는 거야? 어, 그래도 뽀로로가 다시 부지런해져서 다행이야.
어? 뽀로로가 부지런해졌다고? 어, 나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?
오, 포비, 너 근데 그 가슴에 있는 저 발자국은 뭐야?
오, 이거? 오, 요 발자국 말이지. 옛날에 용감했던 기억이 떠오르는군. 오, 나는 옛날에 사막을 여행 중이었는데 어, 거기서 웬 사자를 만난 거야.
오, 이, 이 사자가 이게 어이, 무서운 줄 모르고 어이, 이, 어, 아, 이런, 아이고, 내가 미치겠네.
그래서 그 사자랑 결투를 했는데 어, 그때 입은 상처지. 그때 정말 거의 생명의 위협을 느꼈었다고.
아이고, 진짜, 저, 이, 이 사자.
뭐 나의 화려한 기술 덕분에 이겼지만 말이야. 네, 뭐 그런 얘기지. 후후.
어, 그걸 지금 믿으라고? 아, 크롱, 당근 맛있겠다. 크롱 크롱. 음, 어, 아무것도 없다. 어이, 크롱, 어, 네가 마지막에 다 먹었으니까 네가 사와. 크롱, 내가 같이 가줄게.
어이, 크롱, 너무한다.
크롱 크롱. 어, 마트 가서 어, 요것도 사오고 저것도 사오자고. 준비됐어, 크롱? 크롱 크롱. 자, 그러면은 출발해볼까? 어, 크롱. 어, 왜 거기 탔냐, 크롱? 어, 마트 갈 땐 원래 이렇게 가는 거야. 어, 그래, 크롱 크롱. 내가 갈 때는 끄는데 올 땐 네가 끌어라, 크롱 크롱. 유후, 달려라, 크롱. 크롱 크롱. 어? 음, 친구들 다 갔나? 갔겠지? 호호, 포비, 사실은 요 침대 밑에 짠, 당근을 하나 숨겨뒀다고. 호호, 이제 요 비상식량인 당근을 먹는 거야. 상했나? 안 상했겠지? 뭐 아무튼.
오, 당근 이거, 오, 이 맛있는 당근을 혼자 먹으려고 숨겨놓은 거야? 어이, 그러면 나도 좀 먹어볼까? 오,
오, 야, 포비, 너, 너가 먼저 먹는 게 아니지. 내가 먼저 먹어야지. 어, 당근 이리 줘.
어이, 어이, 뽀로로, 어이, 너무하네. 어이, 근데 뭐 당근 먼저 먹을 수도 있지.
아이, 내가 먼저 먹을 거라고.
아니야, 내가 먼저 먹을게.
아니야, 내가 먹을 거야.
어이, 어이,
내가 먼저라고. 어? 어, 포비. 어? 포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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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와! 어, 어떻게 된 거야 이게? 오, 오, 당근이 왜 저기 들어갔지? 와! 콩 선생님 불러올게. 좀만 기다려.
어? 어, 어, 뽀로로 녀석 갔나? 어? 어이, 이 당근은 내가 혼자 먹어야지. 어우, 완전 꿀맛. 어우, 맛있다. 어우, 당근이 유기농인가 보네. 어우, 어, 다 먹으면 다시 속일 수가 없는데. 어, 일단은 남은 부분이라도 붙여놓고 이렇게 붙이고, 어, 어, 죽은 척 해야 되는데, 어, 그냥 죽은 척 하면은 심심하니까, 어, 뽀로로, 뽀로로 놀릴 거니까 여기다 뭐라고 써놓을까? 자,
오, 포비, 포비, 내가 왔어. 콩 선생님 불러왔어.
아, 이게 뭐야? 뭐라고 써놓은 거야 이게? 어, 범인은 나라고? 오, 나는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. 콩 선생님 믿어주세요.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요. 어, 진정해 뽀로로. 어, 나도 알고 있어. 너는 곰을 이길 수 없어. 넌 펭귄이니까. 어, 아무튼 환자한테 진, 청진기를 대볼까? 어, 심장이 뛰고 있는데 어, 입에 뭔가 물고 있어. 이거 순 사기꾼이네 이거. 너 안 죽었지?
어우, 어우, 들켰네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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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, 어우, 당근이 입에서 막 먹고 싶어서 침이 질질 흘렀네. 어허, 뽀로로 속았지?
어, 포비. 어, 이거 뭐지? 어, 야 포비, 너 당근 혼자 먹으려고 지금 죽은 척하면서 나를 살인 펭귄으로 만든 거야? 너?
어, 어, 그런 건 아니고. 어, 어, 갑자기 상처가 근지럽네. 어우.
야 포비, 선생님까지 왔는데 너는?
어, 어, 당근, 어이, 뽀로로 당근 맛있었어. 어, 나 갈게.
야 포비, 으이, 너 기다려. 아이, 그래도 당근은 먹고 가야겠다. 음,
너 기다려. 이겨.
어? 어, 저 녀석들 난 신경도 안 쓰네. 크롱크롱. 어, 뽀로로 우리 왔어. 어? 아무도 없네? 크롱. 어, 저기 뭔가 있는데? 크롱크롱. 범인은 뽀로로? 크롱.
여기 무슨 일이 있던 거야?
어, 크롱. 근데 어디서 당근 냄새 안 나? 크롱크롱. 아참, 우리 친구들은 뾰족한 거 조심하라고.